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마이프로틴 생일 축하합니다. 오늘 마이프로틴 16주년 생일입니다. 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여러분들 짧게 소개를 해드리면 마이프로틴 16주년 기념 타임 세일을 오늘 저녁 8시부터 진행을 해요. 그래서 최대 80% 할인에 추가 Legday 할인 코드 이용하시면 42%까지 추가 할인됩니다. 그래서 보충제 필요하신 분들은 지금 기회에 많이 좀 구입을 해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데드리프트를 등 운동으로 진행할 시에는 엉덩이 골반이 뒤로 많이 빠지지 않도록 엉덩이 위치를 조금 신경을 써주시는 게 좋습니다. 엉덩이가 너무 많이 빠지면 둔근의 개입이 커지면서 광배근이 적게 쓰일 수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와, 다이어트 3일차 만에 중량이 확 줄었습니다, 여러분. 아, 이제는 제가 중량을 조금 버리고 자극 위주로 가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진짜 대단한 거예요, 우리 상철이는. 다이어트를 진짜 이렇게 많이 했는데도 와, 이렇게 힘을 쓰는 거 보면 와, 몇 킬로 다이어트 했지? 지금 20킬로 했나?
20kg까지 아니고 거의 15kg 다 했습니다.
15킬로?
예.
몇 킬로에 시작했는데?
86, 5, 6에서 시작했습니다.
85, 6?
네.
아, 그렇구나. 아, 잘생겨졌네.
세 번째 종목은 lat pulldown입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게 하는 이유는 광배하고 아래쪽을 조금 더 집중해서 하기 위해서 하는 거야.
<laughs> 이게 질문이 들어가지가 않았습니다. <laughs>
상철이는 저와 다르게 기존의 방법대로 진행하고 있어요. 시합이 얼마 남지 않았기 때문에 새로운 방법에 대한 뭐 익힘이나 이런 것보다는 하던 대로 준비를 잘 하고 있습니다. 어때요? 좋아졌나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여러분, 등운동 하실 때 팔로 당기시면 팔이 좋아집니다. 자, 등판 넓어진 거 보소. 상철이는 너무 등으로 당기고 있어요. 팔 얇은 거 보세요. 그러니까 이러니까 등이 좋아지는 거야. 팔이 안 좋아지고. 알겠어? 잘 봐. 다시 한번 알려줄게.
예, 예.
보여줄게. 잘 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와.
등은 거들어주는 거야. 등은 거들어주고 팔로 당기는. 마지막에 계속 당기다 보면 힘들어지지.
예, 예.
막 팔이 막 힘이 들어가지. 그때 더 당겨야 돼.
아.
그럼 왕팔이 될 수 있어? 무라일체 트레이닝 봤지? 그 헤헤님께서 알려주신 거. 그래, 헤헤 선생님께서 알려주신 무라일체 트레이닝과 비슷한 개념인 거야.
팔로 당기지 뭘로 당겨? 응? 바벨 로우를 팔로 당기지 뭘로 당기냐고. 그럼 팔 운동인 거야. 좋아. 그렇지. 이도 힘 주고. 그렇지. 좋아. 이번엔 등에 힘이 좀 덜 들어갔단 말이야. 잘한 거야.
이번 종목은 다섯 번째 종목인 back lat pulldown입니다. 이 종목은 등 상부와 승모를 타겟하는 운동입니다. 아니, 근데 lat pulldown 하실 때 벨트를 차는 것이 더 도움이 되나요?
그럼 이게 굉장히 그 홍보에 도움이 많이 돼. 홍보하려고 차는 거야.
아, 홍보에.
프로 홍보로.
아, 그런 깊은 뜻이 있으셨습니다.
굉장히 홍보에 도움이 많이 돼.
아.
간다, 형 간다. 자, 그래서 견갑을 옆쪽으로 쭉 뽑았다가 모아주고, 이런 견갑의 움직임을 신경을 쓰시면 됩니다, 여러분. 여섯 번째 종목은 seated cable row. 마찬가지로 등의 움직임을 줘야죠. 네. 어깨를 너무 고정적으로 하지 마시고 앞으로 보냈다가 뒤로 보냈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보내주면서 등의 수축을 끌어내세요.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너무 팔만 찍는 거 아니야?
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오늘 너덜너덜 해줬습니다. 자, 일곱 번째 undergrip을 이용해서 front lat pulldown 진행 중이에요. 자, 광배 하부를 타깃할 수 있습니다.
와, 지금 이제 마무리해야 될 세트인데 사고 싶은 기구들이 너무 많이 남았어요. 지금 하나, 둘, 한 5개 중에 고민하다가 이걸 선택했는데 스포인은 진짜 기구가 좋은 게 많네요. 승민아 잘했지? 자, 이렇게 오늘 등운동 총 7가지 종목이 마무리가 됐고요. 세트 수는 집계를 해봐야겠지만 한 30 초반 세트가 나온 것 같아요. 제가 다이어트에 들어갔기 때문에 휴식 시간을 최소 30초에서 최대 1분 30초, 90초 이내에 빠르게 진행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복합관절 운동, 루마니아 데드리프트마저도 빠르게 진행을 하세요. 예, 거기에 맞는 중량을 설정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늘 설명드렸다시피 마이프로틴 16주년이죠. 그래서 여러분께 타임 세일의 기회를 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그래서 운동 직전과 운동 직후에 저는 글루타민을 10g씩 먹어요. 이거 물어보신 분들 너무 많아서 오늘 박제해 놓겠습니다. 운동 직후, 직전 두 번. 그리고 마찬가지로 운동 직전, 직후 BCAA는 13g 먹어요. 무슨 맛이냐? 라무네 소다 맛. 약간 밀키스, 암바스 이런 느낌이에요.
오.
그리고 운동 전에는 혼용하고 있습니다. 뭐 아침에는 pre-workout, 오후에는 펌프 이런 식으로 가져가고 있고요. 카페인이 있고 없고.
질문이 있습니다.
네.
형님은 크레아틴은 따로 섭취는 안 하십니까?
크레아틴 따로 섭취 안 하나고 물어보시는데, 자, 여기 보시면 크레아틴 성분이, 자,
저기 두 번째 있는 거 같아요.
크레아틴 monohydrate 2g, 예, 2000mg 들어있죠. 그래서 저는 여기 들어있는 정도의 크레아틴만 섭취를 하고 있습니다. 저희 링크를 타고 들어가셔서 Legday 활용하시면 최대 80% 할인 플러스 42% 할인, 추가 할인이 가능하니까 오늘 기회로 생각하시고 프로틴, BCAA 글루타민, pre-workout, 그리고 부스터, 그리고 멀티비타민 요 정도까지 챙겨 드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 등운동 영상 피처링 팔운동 잘 보셨고요. 오늘 상철이와 함께 열심히 했습니다. 다음 시간에 봐요. 안녕.
고생하셨습니다.